백향과님 사연입니다. 일본에서 살았던 기괴한 집.
어, 안녕하세요. 일단은 제가 지금 십사 년 전에 있었던 일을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연락을 드렸습니다.
십사 년 전 있었던 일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어, 우선 제가 일본에 저희
어머니께서 일본에 계셔서 유학생활도 할 겸 해서 오사카로 갔었습니다. 그렇게 어머니와 함께 살다가 어느 날 어머니 가게 앞에서 고양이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새끼를 낳은 상태였고 그중 너무 말라서 놔두면 죽을 것 같은 한 마리를 입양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께서 고양이를 싫어하셔서 독립을 해야겠다고 마음먹게 되었죠. 아무런 준비도 없이 독립을 할 상황이 되자 경제적으로 상황이 좋지 않아 집을 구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때 어머니 가게에 오시던 단골 손님께서 한 가지 제안을 하셨죠. 그럼 이 근처에 제가 아는 사람 집이 있는데 조금 허름하긴 하지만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게 말해볼 테니 거기서 살래요. 그 집은 한 달에 이만 칠천 엔, 한화로 이십칠만 원 정도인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냉큼 좋다고 수락했고 집을 보러 갔었습니다. 전형적인 일본의 다다미로 된 곳이었고 중간문을 사이에 둔 방이 두 개였으며 작은 욕실과 푸세식 화장실이 있었습니다. 손님분의 말대로 깔끔하지 않고 허름한 곳이었죠. 집은 단층이었으며 집들이 서로 다닥다닥 붙어있는 형태였습니다. 저는 당시 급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런 집이라도 얼른 독립해 살아야겠다 하는 생각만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월세를 먼저 지불하고 그곳에서 살기 시작했습니다. 딱히 이렇다 할 짐도 없어 트렁크 하나와 고양이를 데리고 집에 들어가게 되었고, 그렇게 첫날 밤 잠자리에 들기 위해 이불을 펴고 누웠습니다. 얼마나 있었을까. 열 시쯤부터 갑자기 고양이가 벽 쪽을 보더니 하악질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그때 입구에서부터 건너편 방까지 누군가 손톱으로 벽을 긁는 듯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당시에 저는 무서운 것도 잠시 한국 사람이 이사를 와서 이웃이 싫어서 그런 소리를 내는 것인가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다음날 인사라도 할까 싶었죠. 일본은 우리나라처럼 떡을 돌리지 않고 세제를 돌리는 풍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식기세제를 사서 이웃에게 돌리기 위해 갔습니다. 그 집 현관문은 옆으로 미는 유리문이었는데 아랫부분이 깨져 있었습니다. 어? 이 집 유리는 깨져 있는데 왜 수리를 안 한 거지? 이상하다는 생각도 잠시 유리문은 불투명했는데 그 사이 투명한 공간이 있어 집안을 들여다보게 되었습니다. 가만히 보니 그 집은 사람이 사는 집이 아니었고 주인이 창고로 쓰는 공간인 듯 했습니다. 쓰지 않는 물건들이나 다른 집에서 쓰였던 문 같은 것을 세워놓았더군요. 제 방과 그 창고 사이에는 그 문들과 유리문들 여섯 일곱 개 정도가 빼곡히 세워져 있었습니다. 어, 그럼 어제 내가 들었던 그 손톱으로 긁는 듯한 소리는 뭐였지? 뭔가 이상함이 느껴졌던 저는 고양이를 데리고 어머니 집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 집에 들어가려고 하지 않았지만 며칠 후 친구가 저와 같이 살고 싶다는 연락을 해왔습니다. 한국 친구였는데 일본에서 조금 쉬고 싶다는 것이었죠. 그래서 한 삼 개월 정도 저와 함께 그 집에 살게 되었습니다. 그 친구는 귀신을 믿는 편도 아니었고 겁도 없는 친구였는데 백팔십 도 변하게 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하루는 친구가 먼저 집에 들어갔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집에 들어갔을 때 친구가 방에서 허겁지겁 나와서는 저에게 물었습니다. 너, 너 지금 온 거야? 어, 나 지금 들어왔는데. 왜? 친구는 저의 대답에 사색이 되어 있었던 일을 설명해 주기 시작했습니다. 당시에 저는 남자친구와 함께 밖에 나와 있었고 친구는 먼저 들어와 건너방에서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당시에 현관에는 제가 항상 열쇠를 두는 나무로 된 탁자가 있었는데 거기에 열쇠를 놓는 소리가 들려 인사를 했다고 합니다. 어, 왔어? 음.
대답 소리는 물론 힐이 또각거리는 소리, 신발을 벗는 소리까지 모두 들렸는데 그 이후엔 아무런 소리가 들리지 않았답니다. 에어매트에 눕는 소리 같은 거 말이죠. 하지만 잠이 쏟아지는 통에 다시 잠들었으나 한참 후 정말 제가 들어오는 소리에 친구가 놀라 문을 벌컥 열었던 것이죠. 이때 이후로 친구는 겁을 먹어 혼자서는 집에 들어가지 못하겠다고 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기이한 일들은 계속해서 일어났습니다. 그 집엔 베란다가 따로 없어서 친구가 쓰는 방에 빨랫줄을 걸어놓고 빨래를 널고온 했었는데 바람이 불지 않는 곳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누가 건든 사람도 없었는데 멀쩡히 빨래 집게로 찝어도 잘 걸려있던 빨래가 툭툭 떨어지곤 했습니다. 그리고 일본인 친구를 데려와 한국 음식을 대접한 적이 있었습니다. 동그란 테이블에 세 명이서 둘러앉아 밥을 먹고 있었는데 아무도 앉지 않은 빈자리에서 갑자기 비명이 들려왔습니다. 바로 옆에서 선명하게 나는 소리. 저 혼자 들은 것도 아니고 세 명 모두 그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밥을 먹다 말고 놀란 우리들은 서로의 얼굴을 쳐다보았죠. 또 비가 엄청나게 내리는 날이었습니다. 어떤 집인진 모르겠지만 세인트 버나드종의 개가 목줄을 풀고 탈출을 했는데 우리 집 문 앞에서 엄청나게 크게 짖고 있었습니다. 당시 집주인의 연락처를 알고 있는 것도 아니었고 개를 무서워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발만 동동 구르고 있었죠. 유리창 사이로 개를 보니 침을 흘리며 미친 듯이 짖고 있었는데 도대체 왜 그렇게 짖어대었는지 이유를 알 수 없었습니다. 이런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는 가운데 친구는 다시 한국으로 돌아갔고 저는 다시 어머니 집에 들어가 살다가 사귀던 남자친구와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시댁으로 들어가 살았는데 하루는 남편과 싸우게 되었고 도망치다시피 그 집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아직 그 집이 처리가 되지 않았던 상태라 열쇠를 계속 가지고 있었습니다. 집을 해약하려면 삼 개월 전에 미리 말을 해야 하는데 너무 갑작스럽게 해약을 제시해서 그 삼 개월 동안 월세를 내며 집을 그냥 둔 것이었습니다. 어머니 집으로 가기엔 잔소리를 들을 것 같아 그런 선택을 한 것이었죠. 안쪽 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웅크리고 앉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데리고 왔던 고양이가 갑자기 중간문을 보고는 하악질을 했고 그와 동시에 머리카락이나 옷이 스치는 듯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공포에 질린 저는 도망가야 한다는 생각은 했지만 몸이 굳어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어떡하지, 어떡하면 좋지, 속으로 계속 그 말을 반복하며 식은땀만 흘리고 있었습니다. 곧 밖에서 인기척이 들렸고 저는 기회를 틈타 미친 듯이 그곳을 빠져나왔습니다. 나와보니 밖에는 남편이 있었고 같이 그곳을 벗어나며 남편이 한 말이 있었습니다. 어, 집안에 있었는데 왜 불이 다 꺼져 있었지? 어, 뭐 인기척도 안 나고 보통 불을 켰으면 보여야 정상인데 깜깜했거든. 그래서 너 없는 것 같아서 그냥 가려고 했지. 그런데 있었네. 어떻게 된 거야? 저는 분명 무서워서 불도 다 켜놓고 있었고 고양이 소리도 계속 났을 텐데 말이죠. 그 일 이후로 너무 무서워 그 집 앞으로는 일절 지나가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어머니께서 집을 소개해준 단골 손님에게 제가 겪은 것들에 대해 따지듯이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그 손님이 해주신 이야기는 이러했습니다. 어, 원래 그 집 주인은 동생이 아니라 형이었어요. 명의가 형 이름으로 되어 있었는데 잦은 도박으로 인해 빚쟁이가 되어 빚에 허덕이다가 형의 와이프가 그만 안 좋은 선택을 했죠. 그래서 집을 동생에게 넘기게 되었고 형은 먼 곳으로 이사를 하게 되었어요. 그곳에서 사람이 죽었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다가 일 년 후에나 그 사실을 알게 된 것이었습니다. 일본은 이런 사고 물건에 대해 법적으로 고지하도록 되어 있다는 것도 나중에 알게 되었네요. 그 이상한 현상들은 모두 죽은 부인의 혼령 때문이었을까요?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